말씀 이제 같이 봉독하고 말씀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에스겔서 말씀 계속 나누고 있는데 오늘은 에스겔서 15장으로 넘어가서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인데 우리 한 절씩 교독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 읽고 우리 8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포도나무가 모든 나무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랴? 숲속의 여러 나무 가운데 있는 그 포도나무 가지가 나은 것이 무엇이랴? 그 나무를 가지고 무엇을 제조할 수 있겠느냐? 그것으로 무슨 그릇을 걸 못을 만들 수 있겠느냐? 불에 던질 땔감이 될 뿐이라. 불이 사르고 그 가운데도 태웠으면 제조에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그것이 온전할 때에도 아무 제조에 합당하지 아니하였거든 하물며 불에 살라지고 탄 후에 어찌 제조에 합당하겠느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숯불 가운데 있는 포도나무를 불에 던질 땔감이 되게 한 것 같이 내가 예루살렘 주민도 그같이 할지라. 내가 그들을 대적한즉 그들이 그 불에서 나와도 불이 그들을 사르리니 내가 그들을 대적할 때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내가 그 땅을 황폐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범법함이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네, 하나님 말씀입니다. 여러분 종종 우리 주변에서 포도나무 볼 때 있죠? 저도 베이커스필드 살 때 참 많이 포도나무를 본 것 같습니다. 가끔 또 이 주변에서도 이 포도나무 볼 때가 있고 아마 여러분 뒤뜰에 이렇게 포도나무를 키우시는 그런 분들도 아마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 포도나무가 있고 그 포도나무에 그 포도가 주렁주렁 탐스럽게 열릴 때 어떤 느낌이 들죠? 굉장히 보기 좋고 그죠? 마음이 아주 이렇게 풍성해지는 어떤 그런 느낌 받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을 포도나무로 지칭하고 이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이 포도나무는 그 에스겔 당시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를 지칭하는 어떤 상징하는 그런 나무라고 할 수가 있는데, 포도나무 그 시편 80편에 보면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다. 그러니까 이 포도나무와 하나님 이 관계, 그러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계속 비유하는 어떤 그런 설명하는 그런 나무가 바로 포도나무. 예레미야 2장에서도 내가 너를 순전한 참 총자 곧 귀한 포도나무로 심었도다. 포도나무는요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그런 이스라엘을 향해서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세요. 2절에 보니까 인자야, 포도나무가 모든 나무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랴? 숲속에 여러 나무 가운데 있는 그 포도나무 가지가 나은 것이 무엇이랴? 포도나무가 다른 모든 나무보다도 나은 것이 무엇이느냐?
하나도 낫지 않다라는 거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절에도 보면 그 나무를 가지고 무엇을 제조할 수 있겠느냐? 그것으로 무슨 그릇을 걸 못조차도 만들 수 없다. 형편없다는 것, 아무 쓸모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포도나무는요, 풍성함, 이 축복의 상징과 같은 그런 것인데, 오늘 말씀 보니까 그 포도나무를 향해서 아무 쓸모가 없다, 다른 나무보다도 나은 것이 하나도 없다, 이런 말씀 지금 하고 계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4절과 5절에 보면 제가 읽어드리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불에 던질 땔감이 될 뿐이라. 포도나무죠. 불이 그 두 끝을 사르고 그 가운데도 태웠으면 제조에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그것이 온전할 때에도 아무 제조에 합당하지 아니하였거든 하물며 불에 살라지고 탄 후에 어찌 제조에 합당하겠느냐. 어떤 하나도 손상되지 않은 포도나무도 쓸모가 없는데 불에 거슬렸다면, 불에 탔다면 더더욱 아무 쓸모가 없다. 지금 누가 그렇다는 거죠? 이스라엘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6절에도 보면 내가 수풀 가운데 있는 포도나무를 불에 던질 땔감이 되게 한 것 같이 내가 예루살렘 주민도 그같이 할지라. 나무를 아궁이 불에 던지는 것처럼 이스라엘을 그렇게 던지겠다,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정리하면 이래요. 이스라엘은 아무 쓸모가 없다. 그냥 아궁이에 던져질 뿐이다. 땔감으로 불에 던져지는 그런 심판에 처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이게 오늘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질문해 볼 수가 있겠죠. 이스라엘은 왜 이렇게 아무런 쓸모가 없는 포도나무가 되었는가? 왜 아궁이에 던져지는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되었는가? 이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한 가지 이유밖에 없어요. 그 포도나무는 열매를 맺지 않았기 때문에. 그뿐만 아니라 열매를 맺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맺어서는 안 되는 독이 있는, 아주 형편없는, 절대 맺어서는 안 될 그런 열매를 맺었다는 거예요. 어떤 열매죠? 우리가 지금 에스겔에서 계속 보고 있는 것처럼 우상의 열매, 하나님을 거역하는 어떤 그런 삶의 열매, 그리고 불순종, 이런 나쁜 독이 있는 절대 맺어서는 안 될 그런 열매만 맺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실 수밖에 없는 거죠. 포도나무에 포도 열매가 없다면, 또 이상한 열매를 맺는다면 그 포도나무는요, 더 이상 쓸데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이 포도나무라고 얘기를 많이 하지만 사실 포도나무가 아니죠.
그냥 덤불이라고 하는 것이 더 맞을 것입니다. 가지도 곧지도 않고 굵지도 않고 단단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열매가 없으면 이 포도나무는요, 절대 아무거나 쓸데가 하나도 없는 그런 볼품없는, 형편없는, 쓸모없는, 그게 바로 포도나무입니다. 열매가 없다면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농부가 있는데 농부가 열심히 포도나무를 갖고 오는데 열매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잘라서 불에 태울 수밖에 없다. 마찬가지 하나님도, 하나님께서, 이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포도나무를 심고 가꾸셨는데 열매가 없다면 그렇게 하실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7절에 보니까 그들이 그 불에서 나와도 불이 그들을 사르겠다. 철저한 심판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이렇게 심판이 시작된다면 여러분, 자비는 더 이상 없다는 것, 분명한 사실이죠. 하나님께서 얼굴을 돌리시게 되면 더 이상 소망이 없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은혜 받을 만한 때에 은혜를 받아야 되고, 구원 받을 만한 때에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영원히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분명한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우리 질문해 볼까요? 이스라엘은 그러면 왜 열매를 맺지 못했을까? 왜 열매를 맺지 못했을까? 여기에 대한 답을 찾는다면 저는 8절에서 그 답을 찾고 싶은데요. 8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그 땅을 황폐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범법함이라. 황폐하게 하신대요. 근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어떻게 함이라? 범법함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범법했다라고 하는 단어, 이 말이라고 하는 그런 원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런 뜻이 있습니다. 신뢰를 저버리다, 배신하다, 충성하지 않고 불충성했다, 그리고 자기의 그 의무를 어겼다, 행하지 않았다, 이런 거예요. 자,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잘 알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계속 불렀어요. 예배 행위도 했어요. 자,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 마음은 하나님을 떠난 거죠. 버린 거예요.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바알을 신뢰하고 그것을 섬기면서 우상을 섬기는 이런 배신, 이게 지금 이스라엘의 모습, 이게 범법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스라엘이 이렇게 열매를 맺지 못하고 불에 던져지는 그 이유를 범법이라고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 이런 이들의 이 범법은 어디에서 출발했는가라는 거죠.
어디서 출발했는가? 저는 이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런 완악한 이 범법의 출발은 다른 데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멀어진 것으로부터 시작했다. 이것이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과 떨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멀어지기 시작했다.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을 버리게 되는 이 모습. 그래서 예레미야 2장 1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했다라고 말씀하면서 그 첫 번째가 뭐냐면 곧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가장 큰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죄, 이 범법, 그게 뭐죠? 다른 것 아니에요. 하나님을 어떻게 한 것? 버린 것, 떠난 것. 이게 가장 심각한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우리 유명한 포도나무와 가지 비유, 여러분 잘 아시죠? 5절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무엇을 계속 강조하시는 거죠? 나에게 붙어 있으라. 내 안에 있으라. 그러면 무엇을 맺을 수 있다고요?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가지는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근데 열매를 맺으려면 어떻게 하면 되죠? 한 가지, 그냥 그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열매를 맺을 수 있다. 우리는 종종 어떻게 하죠? 내가 무엇을 자꾸만 해내려고 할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뭐라고 하십니까? 무엇을 하려고 하지 말고 나에게 어떻게 하고 있으라? 붙어 있으라. 이게 주님께서 강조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보다 무엇에 연결되어 있느냐, 여기에 더 관심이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말씀하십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에게 붙어 있으라. 그러면 너희가 열매를 맺을 수 있다. 근데 반대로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오늘 말씀과 연결이 되죠. 같은 맥락이에요. 열매가 없으면, 열매를 맺지 않으면 결국 꺾이게 되고 잘라져서 불에 던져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불에 던져지는 포도나무가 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하라는 거죠? 계속적으로 나에게 붙어 있어야 된다. 내 안에 거하라. 이렇게 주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저는 이런 맥락에서 오늘 이스라엘을 향한 이 말씀, 이 경고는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 간절한 외침이라고 믿습니다. 저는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적용했으면 좋겠는데 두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한 가지는 여러분, 열매 없는 신앙이 아니라 열매 있는 신앙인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아무런 열매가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런 열매가 있어요. 주님께서 그 열매를 보실 수 있는 그런 열매를 맺어가시는 여러분의 삶, 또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이 포도나무가 불에 던져진 그 이유 하나밖에 없죠. 포도나무의 그 가치는 어디에서 나오는 거죠? 열매에서 나오는 거예요. 열매가 있을 때만 그 포도나무의 가치가 인정되기 때문에 저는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라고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무엇으로 하나님께 평가받는가라고 할 때 절대로 겉모습으로 평가받는 것 아니에요. 보이지 않는 그런 열매로 평가를 받는다. 잎사귀만 무성한 그런 신앙이 아니라 열매가 있을 때 칭찬받는 그런 신앙이 되는 줄 믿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가 자꾸 이 겉모습, 어떤 잎사귀 같은 것, 이런 거 자꾸 맺을 때 신앙생활이 얼마가 됐느냐, 어떤 봉사를 하느냐, 어떤 직분을 가졌느냐, 물론 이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요, 자, 열매라고 믿습니다. 어떤 열매가 있을까요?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에 나오는 것처럼 성령의 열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런 성령의 열매를 맺으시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가 힘써야 될 것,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죠? 주님 안에 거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께 붙어 있는 것, 주님과 동행하는 것, 주님과 교제하는 것. 여러분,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을 때 그 가지를 통해서 영양분이 그 가지에 공급될 때 생명력이 있고 살아있고 풍성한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주님께 붙어 있을 때, 주님과 함께 할 때 우리 신앙은 생명력이 있는, 힘이 있는 그런 신앙 되는 줄 믿습니다. 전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주님과 거하는데 특별히 세 가지 말씀 속에 거하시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첫걸음 바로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기도 속에 거하는 것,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기도하는 것. 주님과의 관계는 끊임없는 대화로 유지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매일매일 아침 하루를 열면서 또 하루를 마감할 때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무리하는 이런 기도의 영성이 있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기도할 때 요한복음 15장 7절에 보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이루리라 말씀하세요.
우리가 주님과 교제하면서 기도하면, 기도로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 안에 거하게 될 때, 그래서 그 기도로 주님 앞에 우리의 소원을 아뢰 때, 원할 때, 기도할 때 주님께서 그 소원대로 이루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 순종이에요. 요한복음 15장 10절에 보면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주님 안에 거하는 삶, 바로 순종으로 완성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정리하면 우리 하나님은 열매 없는 그런 포도나무로 우리가 살기를 절대 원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 주님은 반대로 우리를 택하시사 열매 맺게 하시려고 우리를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저 여러분들이 한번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이런 열매가 있는가? 만약 열매가 없다면 왜 그런가? 회개하면서 돌이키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래서 더더욱 주님께 붙어있는 주님 안에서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내렸던 이런 심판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풍성한 기쁨, 풍성한 은혜, 아름다운 그런 열매를 맺는 그 삶으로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런 아름다운 열매 맺는, 열매 있는 신앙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열매 없는 포도나무와 같은 그런 삶, 그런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보실 때 너무나 기뻐하실 수밖에 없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또 맺어가는 그런 신앙의 삶 살고 싶습니다. 우리의 죄악, 우상, 악함, 거짓 이런 것들로 가득 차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다면 주님의 보혈로 이런 죄악들, 이런 악함들 태워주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이, 우리 신앙이 정결하고 거룩하여 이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또 하나님께서 맺게 하시는 아름다운 열매 맺는 신앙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